제가?
그렇지 않음? 마인애플 하면 카운터 알던데.
마인애플 하면 당연히 카운터를 알겠지.
근데 그 뭐지? 하늘섬이나 샌즈전으로 알고 있는 마인애플은 카운터 모름.
당연하지, 그건 또.
음,
연구실만 보는 사람들도 있어.
맞아. 또 연구실에도 또 좀 안다고.
여러분들 카운터도 유명합니다.
추석 잘 보내고 왔어요?
잘 보내고 왔죠?
예. 용돈이에요.
용돈이에요?
꿈은 키워나가는 것. 꿈나무는 무럭무럭 자라서 큰 나무로 성장할 수 있지. 성장했다.
어떡하나.
예.
진짜 뭐 하시는 거죠?
<laughs>
지금 제 돈 키워가지고 뭐 하시는 거죠 지금? 지금 돈에다 꽃가루 뿌려가지고 지금 돈을 키워가지고 돈으로 나무 만든 겁니까 지금?
돈이요? <laughs> 이 돈 많아졌네.
어?
돈 많아졌네.
나오지도 않네 이거 캐도. 어?
<laughs>
돈이라며 이거.
네?
이거 캐면 없어지잖아.
아, 도님, 이거 이제 나뭇잎 캐가지고
네.
주민이랑 거래하면 됨.
그럼 뭐야 너는.
아, 지금 주민한테 왜 그러시죠?
거래도 못하는데요?
<laughs>
팔지도 않는데 얘? 저리가 사기꾼. 주민은 사기꾼입니다 여러분들. 아, 멋있.
저기 끝까지 경주하죠.
어디요?
저기 섬까지.
<laughs> 저기선까지 경주하자고요?
예.
뜬금없네요.
아.
예.
예. <laughs> 예. <laughs> 예. 아.
하이. 하이.
<laughs> 저기요?
네? 뭐야?
<laughs> 저 보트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야?
임자지.
예!
예.
아.
<laughs> 당신은 나한테 졌습니다. 예.
제가 먼저 도착했는데요.
지금 여기 뭐 하는 거죠 여기서?
네, 몰라요 저도. 그냥 할 거 없어서.
할 거 없어요?
추석 연휴 끝나고 이제 돌아와서 할 게 없음.
맞아, 할 거 있음. 인사해주세요. 인사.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고 오셨죠?
여러분 추석 잘 보내고 오셨습니까?
전 재미없었습니다.
덤벼.
아무데도 안 겠. 아,
그래요. 태평양 한 횡단이나 하죠.
태평양 횡단하자고요?
예. 보트 타시죠.
싫어요.
저기요?
아,
뭐야? 제 뒤에 타시죠.
뭐요?
제 뒤에 타시죠.
오, 탈 수 있네 이거?
예. <laughs> 라라라라.
<laughs> 이거 탈 수 있네? 아, 처음 알았어 이거.
탈 수 있음. 2인승이에요. 1.9부터 추가됨. 라라라라.
오, 저거 뭐야? 뒤에 뭐야? 뒤에 뭐야?
라라라라.
오, <laughs> 뒤에 뭐야 저거?
라라라라.
저기요?
예.
어지간히 할 거 없나 봐요. 맨날 무슨
네. 라라라라라.
할 거 없어요.
라라라. 기다려 보시죠, 운터님.